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3단입니다. 야, 굉장히 또 오늘 고수분들 와 이리 많지? 고수분들이 많은데요. 찾기로 확보해보고. 이분도 지금 거진 2700대인데 78% 굉장히 고수 같습니다. 마진출, 기마진출, 변형포진 잘해볼게요. 변형을 한번 더 봅시다. 차간가 들어서 주고 귀상까지 진출. 아마 상이 나올 겁니다. 포 넘겨주고 차가 이렇게 한 칸 올라설게요. 나중에 이제 대차를 붙일 수도 있게끔 올라서 주고 아마 장고집에서 들어오지는 않을 겁니다. 이 수는 별로 안 두거든요. 포가 넘어서 지켜줄 수도 있고 차가 이게 들어오면 좀 위험합니다. 이 자리가 보통 장고쳐서 끼우는 수는 잘 안 두거든요. 아, 이 차가 나오셨네. 일단 공 내려서 수비 한번 하도록 할게요. 차가 장군도 못 부르게끔 한번 해주고 사도 넣어주고 이제 상이 이제 나오겠다 그런 느낌이죠. 또 변호를 이렇게 합조를 해서 이게 걸 수도 있고 이제 올려서 한번 쫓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차를 한번 쫓아볼게요. 어디 갈 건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차가 어디 갈 건지 일단 한번 물어봐주고 차 응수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 포를 넘길게요. 포를 한번 넘겨주고 지금 이제 여기 치는 수도 있고 이게 당기면 또 여기 들어서니까 일단 하포로 배치를 하고 천천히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하포로 가보죠. 하포로 가보겠습니다. 저도 살을 하나 올려주고 천천히 천천히 두도록 할게요. 상도 뭐 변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이쪽 찾기를 이제 열면서 둘 수 있습니다. 상대방분도 아마 수비하겠다 이런 느낌이 좀 나고 이쪽 찾기로 확보하면서 일단 찾기로 확보해 볼게요. 차가 못 들어오게 좀 찾기로 확보해주고 공을 일단 돌리셨네. 차가 이제 쭉 빠져가지고 살을 달라고 하면 살을 이렇게 받아야 되거든요. 아니면 공이 돌든가. 그리고 이제 폭을 좀 넘기면서 또 양덕 같은 것도 좀 노려보고 그런 진행이 좀 좋지 않나 싶은데 일단 쭉 내려가 볼게요. 먹고 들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일단 응수를 하라고 더 보고 포를 넘기면 포를 넘기고 이렇게 두나요?
일단 상대 공성 쪽으로 포를 배치를 해볼게요. 상으로 치는 수도 좀 생각해보고. 일단 차를 걸어가지고 빠져봅시다. 빠져봅시다. 일단 빡빡하네요, 대국이. 제 포가 있으니까 교환을 좀 해버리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대차를 해버릴게요, 그냥. 포 있으니까. 내 차가 놀고 있죠. 먹으면 이제 포를 취하고 대차를 좀 해버리는 게 좀 낫지 않나 싶습니다. 아, 일단 먹어버리네요. 먹었으니까 뭐 안 먹을 수가 없네. 뭐 약화시키겠다는 그런 의도 같습니다. 일단 열면서 상으로 이제 차를 노리는 수가 좀 둘 수가 있죠. 상으로 차를 한번 노려주고, 상으로 이제 여기 또 때리겠다 그런 느낌이죠. 포가 넘어가가지고 여기 지켜줄게요. 상으로 치면 포로 칠 수도 있거든요. 먹으면은 이제 마가 나오겠다 그런 의도네. 마가 나오겠다 그런 의도네요. 이러면은 상이 한번 나가볼까요? 상이 나가면 이게 돌아가지 못하거든요. 차가 죽으니까. 차가 아마 여기 올 거란 말이죠. 고민되네, 고민되네. 일단 먹고, 일단 먹어주고 포로 치겠죠. 그때 이제 상이 중앙으로 나가 있습니다. 가면 포가 좀 부동이거든요. 포가 움직이면 상으로 차를 먹으니까 이제 차가 이탈을 해서 말을 달라고 하면 이제 상이 이제 여기를 때리면서 상으로 이제 차를 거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말을 먹을 때 상이 포를 치고 이런 진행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좀 보고 있거든요, 지금. 그런 것도 일단 보고 있는데, 지금은 당장은 이제 포가 이탈을 뭐 하죠. 포가 이탈을 뭐 하고, 이제 포가 또 살을 치면서 마로 이 포를 때리는 수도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저렇게 오셨네. 이러면은 그냥 포로 살을 한번 때려볼게요. 포로 살을 치고 먹으면 마가 이 포를 때리겠습니다. 그렇게 둬볼게요. 이제 포가 넘어가면 포가 넘어가겠다 이거죠. 잠깐 볼게요. 일단 포가 넘어가면은 말을 달라고 하나? 다시 포가 넘어갈 수가 있고, 잠깐 볼게요. 포를 살립시다. 살리고 두죠.
살리면은 얘가 이게 넘어가겠다. 뭐 그런 것 같은데. 아, 넘어가질 않고. 상병 타면 이 마가 위험합니다. 마가 빠지면 또 잡으러 올 거고, 뭐 뛰어가면 또 여기 오면은 이 양방수 걸린 수가 좀 있어가지고, 마포 양방수가 있죠. 포가 다리가 없어가지고 상이 없으면은 넘겨서 줍시다. 넘겨서 두고 이제 포가 이렇게 넘어가면은 이게 포장을 보르고 이렇게 포자리 와야 되겠네요. 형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이 포가 넘어서 지금 말을 치겠다 이런 수를 좀 둘 수 있거든요. 그거를 둘 때 어떻게 좀 둬야 되나, 그 생각을 좀 하고 있어가지고. 그쵸. 이거는 이제 포를 여기 맞히겠다는 거죠. 맞히겠다. 맞히겠다는 거니까 공을 돌리면 또 장군을 부르나? 그런 게 싫어가지고, 그러면 이 장군으로 불러야 되거든요. 이 장군. 이 장군 부르면 명수할 때 여기 넘겨서 차를 걸면서 이렇게 좀 둬야 되는데, 말을 지켜주면서. 그런 형태가 좀 안 좋으니까 장군 불러봅시다. 이거 먹진 않겠죠. 마가 먹으니까. 장군 불러서 응수를 해볼게요. 이래도 뭔가 안 좋네. 이래도 좀 뭐가 안 좋네요. 형태가 좀 썩 좋지 않은 좋은 형태가 아니라가지고. 차가 빠져서 이 포를 눌러버려야 되겠습니다. 포가 말을 못 치게. 일단 포가 넘어가가지고 차를 먼저 한번 걸게요. 그리고 이제 공을 좀 돌리든가 수를 좀 둬야 되겠습니다. 공을 이쪽 돌려버릴게요. 형태가 좀 안 좋네. 이상하죠. 손해를 안 보려고 이렇게 두긴 했는데 썩 좋진 않습니다. 지금 마가 일단 떴고, 일단 포를 넘기죠. 포를 넘겨가지고 두고, 아, 이게 계속 여기 뜨겠다 이거죠. 이거 왔다 갔다 계속 반복해야 되나? 아, 또 피곤하네. 다시 넘어가면은 또 빠지고 일어나. 아, 포로 이제 치는 수도 줄 수가 있겠네요. 포로 치는 수도 좀 생각을 하고 있네. 일단 뭐 포로 치라고 둡시다. 포로 면포를 없애버리기 오히려 좀 나아 보이네. 이게 이렇게 가서 차를 걸죠. 걸면 포로 칠 겁니다. 치고 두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네요. 포로 치면 마로 먹고 차로 먹었을 때 면포라고 요렇게 그냥 풀고 가죠. 풀고 가는 게 오히려 나아 보이네요.
다시 또 넘어가면 또 오나? 다시 넘어가 봅시다. 살 한번 내릴게요. 지금 마가 뜨겠다 이런 느낌도 좀 있죠. 지금 여기 넘으면은 먹고 난 뒤에 빠지면서 장군 이런 게 좀 있네. 먹고 둡시다. 먹어버리자 그냥. 줍시다. 지금은 이제 마가 안 취하면 마가 상 때리니까 여기를 아마 취할 겁니다. 취할 때 이제 상이 이제 여기 떠가지고 그냥 귀마를 노리면서 요런 진행을 해볼게요. 아, 그냥 먹네. 그냥 먹으면 일단 살립시다. 뭐 살려야 될 것 같고 치는 수 있으니까 살리고 두죠. 지금 마걸리스가 마가 빠져주고 이게 이렇게 이제 마가 살을 치겠다는 거니까 요렇게 이렇게 둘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두면은 살을 친다는 얘기인가? 요렇게 이제 마로 막아봅시다. 포로 마를 걸면서 이제 포가 마를 지켜주니까 요렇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아, 그냥 먹어버리네. 일단 뭐 안 먹을 수가 없고 포로 마를 지켜주고 형태를 안 좋게 만들어 놓고 이제 공략하겠다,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남았습니다.
점수는 이제 이기고 있는데 형태가 조금 불만이죠. 형태가 조금 불만입니다. 일단 뭐 장군 모르겠다 그런 거죠. 이게 취하면 이제 여기가 죽으니까 일단 포를 넘겨주고, 지금은 이제 포를 부동으로 만들었죠. 이 포가 넘으면 차가 죽거든요. 포가 넘으면 차가 죽는데 이 포를 이제 부동으로 좀 만들어 놓겠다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지금 빠져가지고 이게 여기를 달라고 해볼 수 있거든요. 지금 장군이니까 먹지를 못하거든요. 포장이니까. 달라고 하면 이제 마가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마가 나왔을 때 이제 넘어서 차를 달라고 하면 일단 귀마를 빼라고 여기 가봅시다.
그러면 여기 귀의 장군이 있단 말이죠. 귀의 장군. 귀 장군 부르면은 공이 내려갈 때 이제 면포가 죽거든요. 여기 한번 장군 불러버릴게요. 포가 있으니까. 이게 창궁을 하면은 또 포를 넘기면서 또 장군 나오니까 또 앞장 불러주고, 이제 포가 나중에 여기 넘는 수가 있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 포를 이렇게 넘겨버리면 차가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가 먹고 차가 살을 때리고 장군 부르고 포가 넘어서 이 차를 달라고 하면 어떻게 되나, 그거를 보고 있거든요. 차가 살을 치면 장군이니까 공으로 안 먹을 수가 없죠. 그래서 포를 넘겨가지고 차를 달라고 하면은 점수가 이길 수 있으니까 정리한다는 거죠. 정리. 그 수가 되는 건지 지금 보고 있는데 먹어버리죠. 차 달라. 마자가 부르더라도 마가 이렇게 먹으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이제 차를 죽여야 되거든요. 점수가 많이 이기고 있으니까 요런 대국이 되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5 차이 나가지고 졸이 좀 많긴 한데 그래도 양포가 있으니까 무사고요. 공을 돌리겠다 이거죠. 공을 돌리겠다는 거고, 이렇게 조를 당겨가지고 중앙으로 당겨오도록 할게요.
남았습니다.
밀고 갑시다. 아니면 당겨가지고 뭐 교환 교환 붙이면서 두면은 될 것 같고요. 일단 사졸이 좀 무섭죠. 그래도 사졸이 아직까지 좀 무섭긴 합니다. 벽을 당겨오면서 두죠. 얘를 이제 밀고 가는 수도 있고요. 여기를 이제 귀에 넣는 수도 있으니까 얘를 밀고 갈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돌격. 얘는 돌격하죠. 공성을 노리러 갑시다. 한 명은 적진으로 공격 갑시다. 공격. 네. 야, 굉장히 잘 둔다 이분. 네. 이분 굉장히 잘 둡니다. 일단 안 먹을 수가 없죠. 얘는 갑시다. 그냥 공격. 공성에 넣자. 그냥 교환해버릴까요? 그냥 당겨가지고 가봅시다. 그냥 안에 넣죠. 네, 넣읍시다. 넣자, 넣자. 안으로 넣자. 네. 마가 먼저 좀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마가 진출 한번 해볼게요.
남았습니다.
마가 이제 뛰어들어가면서 외통수 같은 것도 좀 노려주고 장군 부르겠다 이런 거죠. 다시 방비합시다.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두죠. 네, 지금은 뭐 크게 무리할 필요가 지금 없어가지고 3졸이 그래도 있어가지고 좀 무섭긴 하거든요. 좀 조심하긴 해야 됩니다. 네. 뭐 포로 나중에 살을 치던가 해가지고 마로 3졸로 막 공격하고 이러면 그런 것도 무서울 수가 있거든요. 당겨놓고 포도 못 넘게 하고 마장 부르겠다 그런 것도 있죠. 살아 올립시다. 장군도 못 부르게 계속 응수를 하죠. 마가 뛰어나가야 되는데 마장 부르면 이제 마로 막으면 되니까 별 수가 없어 보이고 그냥 다시 돌아오죠. 예, 그냥 방비를 합시다. 뭐 무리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그냥 방비만 해줘도 될 것 같거든요.
남았습니다.
마로 양병은 뭐 별론 것 같고 일단 수비를 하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내려줄게요. 이제 공을 좀 돌릴 수도 있게끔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장군 넣는 수도 좀 있기 때문에. 아, 이제 밀고 내려오네요. 이야, 이제 그냥 밀고 내려와 버리시네. 이러면 이제 돌격 한번 해보죠. 돌격 한번 해봅시다.
남았습니다.
이제 마가 여기 들어가는 수도 좀 있기 때문에. 아이고, 그냥 장군 불러버리네. 그냥 장군 불러버리시고 다시 빠져보죠. 이제 포로 맞히면 끝나거든요. 포로 맞히면 끝나니까. 아이고, 연장가 다 했네. 한수심 하죠. 한수심. 공을 한번 틀어볼게요. 졸달라 노려주고 살을 좀 중앙으로 넣고 쟤는 마가 한번 나가보죠. 마가 나가봅시다. 이제 마가 떠가지고 이제 공격도 한번 진행해 볼게요.
10초 남았습니다.
졸달라. 졸이 걸렸으니까 마장을 이제 부르겠다. 뭐 그런 의도 같습니다. 이제 통수 보는 거죠. 통수. 포를 일단 넘길게요.
남았습니다.
지금 마장군 통수도 있으니까. 장군이 통이거든요. 먹지를 못합니다. 밀어넣은 거야 통이기 때문에. 포가 지금 마치겠다고 왔는데 말을 못 치죠. 병을 밀면 그냥 외통이거든요. 궁이 못 올라오니까. 일단 마가 걸려가지고 마가 일단 뛰어들어갑시다. 마가 뛰어들어가고, 네.
남았습니다.
마가 공격 가야죠, 공격. 지금 마가 이제 여기 들어가면은 이렇게 쓰는 장군이 있거든요. 일단 마가 들어가면은 거의 외통각입니다. 마가 이제 여기 들어갈 거거든요. 아, 포가 저기. 아, 포가 저기 가서 방비를 한다. 마가 뜨고, 일단 마가 뜰게요. 다음에 마가 여기 오죠. 여기 와가지고 밀어넣으면 또 통이니까. 다음에 여기 오겠다. 그리고 이 마가 뭐 뜨면서 뜨면은 마가 졸 때릴 수도 있으니까. 장군이니까 일단 응수를 하고 공 한번 돌려주면 되고. 마가 뜨가 마포대를 하겠다. 근데 마포대가 못 이깁니다. 마포대하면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다음에는 마가 여기 뜨는 거죠. 여기. 여기 뜨면서 이제 밀어넣으면 그냥 통이거든요. 이제 여기를 먹어도 되고요.
남았습니다.
이렇게 둬볼게요. 다음에 밀면 통이죠. 포가 말을 걸고 있고 계속 외통수를 강요하는 거죠. 강요. 그렇죠. 먹어야 되거든요. 뭐 안 먹을 수가 없고 마가 빠져서 포 때리면 그냥 이제 끝나기 때문에 점수로 끝나죠. 점수로. 마가 그냥 포를 쳐버리면 그냥 점수로 끝납니다. 예. 뭐 이렇게 먹어버리면 그냥 점수로 끝나죠. 네. 잘 뒀습니다. 잘 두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재밌게 둔 것 같습니다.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제 여기 왔죠. 여기 왔을 때 좀 제가 좀 착각한 수가 있는데 이게 어떤 수가 좋냐면은 지금 제가 오히려 당했거든요. 지금 여기 먹겠다고 뒀는데 이 뭐 여기 먹겠다고 뒀는데 이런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때려버린 수가 있었거든요. 이거 귀 맞히면은 이거 방법이 없습니다. 이 먹으면 이게 통이거든요.
이 수에 오히려 당했던 것 같은데 요 수를 좀 못 보신 것 같네요. 두고 나니까 딱 보이더라고요. 저도. 포를 맞히는 수가 있더라고요. 이 차가 떴으니까. 이게 마가 이게 떠버리는 바람에 이게 장기가 망했거든요. 귀 장군 나오면서. 궁이 이렇게 돌지를 못하죠. 또 옆포장 때리니까 궁이 이렇게 돌지를 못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 궁을 내리셨는데 먹고 장군 나오고 사로 받았을 때 이 차가 지금 형태가 보면 부동이죠. 그러면 먹어버렸습니다. 먹어버리고 궁으로 먹었을 때 이제 포를 넘겨가지고 차를 잡았죠. 그냥. 네. 면포를 먹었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정리를 했거든요. 먹고 말을 먹고 죽고 뭐 요런 형태가 되면서 장기가 좀 7.5점 이기게 되니까 여기서 그래서 좀 기울었던 게 아닌가 싶네요. 잘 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